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가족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먼저 영상을 자주 못 올려서 미안해요. 예전처럼 영상을 올리기엔 시국이 시국인지라 자신감도 떨어졌고 힘들게 올린 영상 구글 신께선 노출도 안 시켜주시고, 하지만 저를 찾아주시는 찐 구독자분들이 있기에 저는 계속 달립니다. 오늘은 동남아로 가요.
안녕하세요, 라희아빠입니다. 저는 여행 유튜버고요. 저는 지금 랑카위에 있습니다. 자, 오늘은 딴 거 없어요. Mangrove River Tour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지금 저희는 세븐일레븐 앞에서 투어 버스를 기다립니다. 투어 버스의 형태는 저기 앞에 있는 저런 하얀색 봉고차처럼 우리를 9시 15분에 데리러 오기로 했어요. 3분 남았습니다. 시간을 지킬지 모르겠어요. 맹글로브 투어는요, 저희는 인당 50링깃 정도 냈거든요. 그러니까 3명 해가지고 한 45,000원 돈이에요. 아, 진짜 여기 사람들 시간 안 지키는 건 진짜 승질이 납니다. 9시 15분에 픽업하기로 했는데 지금 9시 22분인데 아무도 없어요. 아, 10분 늦게 왔습니다. 10분. 어? 와, 진짜. 그래도 다행히 타긴 탔어요. 야, 사람 겁내 많은데? 여기 앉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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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래?
이게 생각보다 맹글로브 투어를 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거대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하나 봐요. 지금 버스 풍경이 이렇습니다. Mangrove River Tour. 자, 일단 도착했고요. 여기 뭐 오줌 싸는 데 같은데 오줌 싸는 거 돈 내야 되네. 저는 오줌 안 마렸습니다. Crocodile Cave, Fishing Trip.
한 번만 하고 와, 라이야, 쉬어. 야, 이따 또 마려우면 못 가.
진짜 안 마려?
이제 화장실 없대.
알겠어. 아빠 이거 갖고 있어.
어.
여기서 한 방에 다 가나? 어? 한국 사람도 종종 보입니다. 자, 일단 배를 타려고 내려가나 봅니다. 자, 요런 빌딩. 김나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발. 아버지 골로 갈 뻔했어. 자, 민정 아스크맨 따라가야 되나? 한국 아줌마 아저씨 따라가야 되는데. 자, 생생하게.
여기 와.
아, 애기 것도 준대.
애기 나이 준대.
야, 배 진짜 오랜만에 탄다. 옛날엔 배도 진짜 오질나게 많이 탔는데. 밖에 찍는 건 중요하지 않아. 항상 내 얼굴을 찍어야 돼. 패스, 패스, 패스. One more for the baby. Here.
When I give you, you want carry until finish. Don't drop.
꽤 intensive한가 본데?
왜?
애를 끝까지 잡을 수 있으면은 하고, 애를 끝까지 잡을 수 없으면은 안전 이거 매래 조끼.
어. 그래도
자, 드디어 출발합니다.
Good morning and how are you? Huh?
We're all good.
Okay, give me 1 minute. Huh? I want to explain a little bit for you. Okay, our first. Your tour today, we can see the eagle. After that, we go the nearer China, you can see a monkey.
독수리 먼저 본대.
That's called a monkey.
원숭이도 본대.
And then we go to a crocodile cave. But no crocodile, huh?
몽키는 알아줘.
Just name only.
악어, 악어.
After that, we go to the bat cave. Bat cave, you must go down and walk. Okay?
아, 가자.
Okay, everybody, you see the mountain over there?
아,
It look like gorilla or king kong.
고릴라 킹콩. 저기 고릴라 킹콩 닮은 산이네. 물이 약간 에메랄드 빛이야. 녹색.
처음이라 그래 며칠 뒤엔 괜찮아져. 그 생각만으로 벌써 1년이 너와 만든 기념일마다
독수리.
사이가 독수리 섬이란 얘기래.
독수리 섬이라고? 독수리를 캡처해야 돼. 와, 멋있게 난다 진짜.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벌써
저렇게 해가지고 독수리를 유인하나봐.
1년 뒤에도 그 1년 뒤에도 널 기다려.
아, 물고기 올려주나 봐, 저렇게 해서.
와.
찡찡해서 물고기 올려줘.
징징해서 물고기 올려주네. 와, 독수리 봐.
어, 이거 봐, 라이야.
와.
엄청 잘 보이지?
For you. 반짝반짝.
와, 독수리 봐.
독수리 봐. 이거 채우는 것 봐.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다시 시작한 널 알면서.
야, 김나희, 이런 거 어디서 보냐.
라이야 봐. 나중 학교 다닐 때 독수리 봤다고 자랑해.
우와. 자랑해야 돼, 이거는.
어, 이거 봐.
멋있다.
우와.
쉴 수가 없어.
사우디는 그 독수리가 그거잖아.
예.
Over here have two types of eagle. Huh? If you see the black and white color, we call white belly sea eagle. And then one more, white head and the brown wings, we call a Brahminy kite. Ah, that's eagle symbol of Langkawi. If you go to Kuah Tang, you can see big eagle, eagle square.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r mind. 다시 시작한 널 알면서 이젠 나 없이 추억을 만드는 너라는
원숭이들이야.
In your mind. 벌써 1년이 지났지만 1년 뒤에도 그
저봐, 물에 들어가서 저기.
널 기다려.
야, 저봐. 자, 애들 떼로 몰려온다. 소문 듣고 찾아왔어. 레알 맛집. <laughs> 소문 듣고 찾아왔어, 지금. 야, 저봐. 조그만 애들 찾아왔어.
Banana, you throw inside the water, they can swim.
아, 쟤 수영한대.
아,
바나나는 괜찮대. 와, 저봐. 이야.
저기
야, 미쳤다, 이거 봐.
얘 헤엄친 것 봐, 얘.
어.
어, 불쌍해.
물속에
살려고 먹는 거잖아.
저거 봐.
이곳에는 먹는 게 없는 거야?
야, 아는 거지. 사람들이 와서 주니까.
밖에 없어.
저거, 저거. <laughs> 대박이다, 이거. <laughs> 김나희, 어때? 원숭이도 귀엽지? <laughs>
불쌍하잖아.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 얘네들이 다
저거 봐. 내 때려, 저기.
나가면 얼마나 먹을 게 없으면 이렇게 다 나왔겠어.
와.
불쌍해.
아, 나도, 야, 바나나 사올걸. 아, 왜 얘기를 안 했어, 아무도. 아, 나 던지고 싶은데. 아, 아무도 나한테 바나나를 챙겨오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안타까워요. 저 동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먹이를 주고 싶은데 실패했습니다. 지금 우리 아저씨가 배를 긁었습니다. 배 긁었습니다. 배 긁었어, 배 긁었어. 배가 긁혔어, 지금. 어떡하냐? 물 새면 어떡해? 자, 아저씨 지금 당황했어. 야, 충돌한다, 충돌, 충돌, 충돌. Big impact! 근데 이게 맥주라고?
맹그로브 나무야, 이게.
이게 맹글로브 나무래. 물 위에 나무가 이렇게 자라는 거야. 얼마나 신기하니?
김라희, 여기서 인생의 진리를 배워야 돼. 초반에 아이템을 다 질러버리면 나중에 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이템을 아껴 써야 돼. 알겠지?
개소리 집어쳐!
그거?
원숭이들 너무 불쌍해.
원숭이들이 뭐가 불쌍해. 쟤네들은 나름 저게 행복한 걸 거야.
아니야, 불쌍한 거야.
불쌍하다고? 왜? 그래도 먹을 거 얻어 먹잖아.
아유, 그래도 불쌍한 거야. 또 굶을 거 아니야, 또.
아, 호루라기 좀 안 불었으면 좋겠네. 지금 동굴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김라희. 여기 그냥 crocodile cave래. 옛날에 악어가 살았나 본데 지금은 없나 봐.
운 좋으면 악어 하나 본대.
운이 좋으면 하나가 있다고?
새끼 악어 같은.
아, 그래서 손을 밖으로 내놓지 말라고 하는 거구나. 녹색물 있잖아. 저거 저기 밀물 때는 보트가 못 들어온대.
앞에.
썰물 때나 들어올 수 있나 봐.
Okay, everybody, if you look rock formation over here.
아,
웃을 때 귀여워 너무 귀여워 나만의
원숭이 집이었어. 야, 저 사람들은 둘이서 다녀.
내 배만 빌리는 거라니까?
야, 저렇게 너무 힘들지 저거는. 그건 개노가다 같은데?
근데 많이 하더라고.
앞에 애기 태우고 가네?
너 했잖아, 베트남에서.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아, 나는 할 수 있지.
보내줘?
싫어. 멈춰가지고 저기서 뭐 하나?
카약하는 거 알려주나.
아, 저게 카약 투어야? 저기 사람들? 어. 로밍이 지금 태국으로 돼 있어.
Activity mangrove tour. First, before you start, we call Tanjung Rhu. Here we call Kilim.
기름. 야, 진짜 배 엄청 많네.
Over here, we give you 20 minutes.
20분.
Okay?
자, 일단 Bat Cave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해진 시간은 20분. 좋았지 그때는 정말 모든 게 걱정이 없었으니까.